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우리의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믿음의 확신이 커지면 커질수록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크게 들리는데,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깊은 믿음, 커지는 믿음 속에서 더욱 크게 들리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너는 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너는 승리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다 나와서 가나안 땅 입구까지 왔습니다. 근데 정말 자신 없는 거예요. 왜요? 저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은 거인족들이에요. 거인족들. 일찍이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갔다 와서 우리는 못 이깁니다. 그 땅엔 거인족이 삽니다. 우리가 봐도 우리는 저들에 비하면 메뚜기와 같습니다. 못 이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성의 판단과 계산은 인간의 판단이고 인간의 계산이고 너를 도우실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정 자신 없냐? 정 그렇게 자신 없으면 두려워하기 전에 내가 너를 도와줬던 과거의 사건들을 한번 생각해봐라. 기억해봐라. 과거에 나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셨던 실제적 사건들을 기억해서 인간의 계산으로만 계산하지 말고 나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셨던 사건들을 기억하고서는 너를 도우시는 나 하나님을 이 싸움의 계산 속에 집어넣어라. 즉 너희 인생 계산에 나 하나님이 도와주셨던 사건들을 반드시 포함해서 다시 계산해봐라. 승리의 절대적인 근거는 내가 아니라, 내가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잘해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승리하는 거예요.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때문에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즉 나는 부족할지라도, 나는 연약할지라도, 나는 아무것도 아닐지라도 나는 그래도 이깁니다. 왜 이깁니까? 우주의 주인이신 만물의 왕이신 하나님 그분이 나를 돕기 때문에. 그러므로 승리하는 모든 성도들의 고백은 한결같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계산에 넣지 않고 계산하는 것은 믿음 생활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인생 계획에 포함시킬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항상 의지합니다. 나를 도우신 하나님께 늘 간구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실제로 계산에 넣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믿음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믿음 생활을 이렇게 정의해 봅니다. 내 인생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나를 도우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계산에 넣는 것이 믿음 생활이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아무리 커 보이고 문제가 아무리 두려워 보여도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능력과 기적으로 너를 돌보신 네게 행하신 사건들을 기억해봐라. 하나님 그분이 세상보다 더 크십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불안해하지 마시고 마음 놓고, 아멘, 마음 놓고 자신 있게 하나님을 계산에 넣으십시다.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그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신뢰하고 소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평안이 여러분들의 삶을 가득 채울 줄 믿습니다. 그 모든 승리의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